우리 함께 민수기 14장 26절로 38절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또 그것을 모반해서 자기네 뜻대로 하나님이 약속해서 주신 땅을 저주하고 원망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려가라고 했던 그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 선포가 나옵니다. 그 원망했던 그 사람들은 결단코 하나님께서 그 열주에게 약속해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원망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줬는데 10명이 원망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 자손은 20세 이상으로부터 다 이 광야에서 죽고 약속의 땅으로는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단 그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들 가운데서 살아서 생존해서 그 땅으로 들어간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12 정탐꾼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을 했습니다. 하루를 1년으로 그렇게 계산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루가 1년으로 너희들이 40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거기에 불순종하고 원망을 했기 때문에 그 하루가 1년이 되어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20살이 넘은 사람들은 다 죽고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없다고 합니다. 단 믿음으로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고 말했던 갈렙과 여호수아 그의 자손들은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겠습니까? 어떠한 부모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가족을 원망하고 사람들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때로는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그것이 힘들어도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가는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사는 아버지, 어머니, 믿음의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갈렙과 여호수아의 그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여러분의 삶으로 여러분의 가족, 자녀들이 계속해서 믿음을 계승하는 믿음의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